유산소 기반 운동을 먼저 충분히 한 뒤에. 안녕하세요. 오늘 또 러닝하러 나왔습니다. 어떤 분이 유튜브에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감사하게도 유산소 기반 운동을 먼저 충분히 한 뒤에 기록을 생각하라 라고 정말 진심 어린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머리가 복잡해졌어요. 나름대로 계획을 짜고 운동을 실시해 보려고 했는데 그분 말씀이 상당히 이해도 되고 또 타당하다고 생각이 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계획을 어떻게 세워야 할지 고민을 했는데 아직 결론을 못 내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원래 50분을 심박 150에 달리는 그런 목표로 운동을 할 계획이었는데 일단은 보류하고 유산소 기반이라는 말이 상당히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60분 달리기를 하려고 지금 하고 있고요. 전에 심박 140 이하를 목표로 60분 달리었을 때 페이스가 6분 33초 나왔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6분 30초 이내로 6분 20초대 페이스를 목표로 60분 달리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달리고 나서 또 어떻게 계획을 해야 될지 좀 고민을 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60분 달려보겠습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첫 1km를 워치 켜고 카메라 켜고 몇 초 손실되는 거 메운다고 조금 빨리 달렸어요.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6분 6초. 오늘 목표는 전체 평균 페이스가 6분 29초로 나오는 것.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자, 60분 달려보겠습니다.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지금 20분 거의 다 됐고요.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페이스가 6분 20초 안쪽으로 나오고 있네요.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심박은 140 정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전에보다 기록이 좋아요. 그래도 물 흐르는 쪽으로 달리고 있으니까 미세하지만 내리막이 계속되고 있어서 아마 페이스가 조금 잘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처음 생각했던 것보다는 분명히 오버페이스죠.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6분 20초대 목표한다 그랬는데 6분 20초 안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20분 달렸으니까 40분 더 6분 30초 안으로 20초대에 60분 달리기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가을 석양 한번 보시죠.
해지는 시간이 많이 빨라졌습니다. <laughs> 지금 5시 40분인데요. 이렇게 이제 곧 어두워질 것 같습니다. 40분 정도 뛰었고요. 심박이 올라가서 안 떨어지고 있는데 이제 거슬러 올라가니까 그런지 모르겠는데 힘들진 않습니다. 처음 출발할 때랑 페이스는 좀 많이 떨어졌지만 힘들진 않습니다. 심박은 상관없이 편하게 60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네, 1시간 잘 뛰었고요. 어두워졌네요. 숨 고르고 스트레칭하고 오늘 소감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목표는 60분 달리기였고 6분 29초 페이스 목표, 심박은 140 유지였는데요. 결과적으로 6분 28초 페이스가 나왔고요. 심박이 143이 나왔네요. 마지막에 조금 심박이 계속 올라가면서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140이 넘게 나왔는데 그렇다고 심박이 올라갔을 때 마지막에 한 10분, 15분 더 힘들게 뛰지는 않았습니다. 편안하게 달렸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고민이 많네요. 어떻게 연습을 이어나갈지. 일단은 오늘 뛰면서 생각한 거는 60분을 뛰었는데 9.3km를 뛰었습니다. 그러면 다음부터는 굳이 1시간을 할 게 아니라 10km를 뛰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아마 65분 정도 나오겠죠. 10km를 뛰면서 거리를 조금씩 늘려갈까. 조깅 2번 정도 하고 그 다음에 페이스 러닝 조금 지속주라고 해야 될까요? 페이스를 조금 높여서 달리는 연습을 조깅 2번 그리고 지속주 1번 그렇게 할까 합니다. 너무 기록에 신경 쓰지 말고 일단은 유산소 기반을 다지라고 조언해 주신 분, 그 말이 계속 생각이 나서 달리기를 조금 더 꾸준히 마일리지를 쌓는다고 표현들 하시더라고요. 아마 저한테도 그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깅 2번, 저는 하루는 쉬거든요. 매일 뛰지는 않습니다. 아무리 편하게 뛴다고 하더라도 뛰고 나면 발바닥이나 발목이나 또 무릎에 살짝 살짝씩 좀 쉬어야 되겠다.
그런 신호가 오잖아요. 그래서 하루 뛰고 하루 쉬고 하는데, 조깅 두 번 하고 그리고 지속주 한 번. 지속주는 지금 생각에 무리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심박 150에서 155 사이로 한 40분 정도 하면 어떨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벌은 아직 생각하지 말라고 조언해 주셨는데, 인터벌까지는 아니고 심박을 높이는 연습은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때 해보니까 나름대로 이제 열심히 뛰어보니까 170까지 올라가던데, 제 나이 생각하면 그 정도면 최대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심박으로 뛰는 연습을 간간히 그렇게 섞어서 인터벌 훈련이라고 하기는 아직 아니고 그런 심박 높이는 연습은 간간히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조언해 주신 분 너무 감사하고요. 밀린 영상이 있어서 이 영상은 조언해 주신 시점보다 한참 뒤에 올라가겠지만 제가 참고하고 있다는 거 분명히 말씀드리고 감사하다는 말씀도 전합니다. 자, 석양을 보고 해지는 거 보고 밝을 때 뛰었는데 어두워졌습니다. 여러분, 가을날 뛰기 좋은데 즐거운 러닝, 행복한 러닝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후기 영상입니다. 저한테 조언해 주신 분이 적당한 달리기 페이스가 뛰고 난 뒤에 1, 2km 정도 더 뛸 수 있는 상태면 딱 좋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2km면 한 10분 이상이잖아요. 10분 이상 더 뛸 수 있는 몸이면 좋다. 그래서 제가 오늘 1시간 뛰고 도로를 빠져나오는 거리가 있어서 질주라고 하기는 그렇고 최대한 흐트러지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열심히 숨차게 뛰어봤습니다. 740m 정도 뛰었고요. 페이스가 5분 11초가 나왔어요. 와, 그렇게 뛰어도 10km에 50분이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 상태로 거의 전력 질주라고 생각한 그 수준으로 50분을 뛰어야 10km 50분이 되네요. 5분 11초 나왔는데 길이 멀다는 거 즐거워합니다. 심박이 158이 나왔고 cadence는 175가 나왔습니다. 그렇게 뛰었는데 페이스가 5분 11초다. 예, 이것도 현타네요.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